파트 칠. 펜윅의 말년과 죽음. 새로운 감목 선임과 교회 상황. 천구백삼십사 년 제이십구 차 대화회에서 펜윅에 의해 제사 대 감목으로 김영관 목사가 세워졌다. 이 시기 한국교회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을 일으킨 일본이 사상 통일을 위해 각종 행사를 개최하면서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일제는 교육계를 시작으로 전국의 교회에 신사참배를 강요하여 기독교 신앙을 말살하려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 이와 같은 압박은 동아기독교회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교단 명칭을 변경한 동아기독대에도 다가왔다. 이렇게 교단 명칭을 변경한 것은 펜윅의 개인적 의사에 따른 것으로 당시 한국 기독교의 세속화 경향에 따른 교회의 성별의식에서였다. 펜윅이 양무리를 뜻하는 대를 사용한 것은 당시 한국교회가 날로 세속화되어가는 것에서 비롯되었다. 펜윅은 우리 교회는 신약 성경의 근원을 둔 신약 성경의 교회이다. 그러므로 교파운동이나 세속화되어가는 교회들과는 교제를 끊어야 한다라고까지 하며 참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양떼라는 의미에서 교단 명칭을 동아기독대라고 변경하였다. 김영관 감목은 천구백삼십오 년 제삼십 차 대화회에서 신사참배에 불복할 것을 결의한 후 시월 오일자 달편지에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광고를 했다. 어떤 구역에서는 관청당국에서 황제에게 요배를 하라고 시켰사오나 그것에 대하여 결코 응할 수 없는 것은 가령 황제님 앞에서 절한다는 것은 옳지만 멀리 보이지 않는 데서 절하는 것은 헛된 절이며 곧 절반은 우상의 의미를 가졌으니 이것은 성경에 위배되는 것으로 우리 믿는 사람은 못할 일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는다고 황제께 불경한 죄라고 할 수 없는 것은 믿는 사람이 복음을 어기고 황제께 공경한다면 진정한 복음이라고 할 수 없고 따라서 복음을 어기고 자기를 공경하라고 명하실 황제님이라고 저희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불경죄라고 책임을 지운다면 그 은혜 베푸시는 대로 핑계 없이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동아기독대는 이미 천구백십육 년 일제의 포교계 제출 요구를 거부하여 교단이 폐쇄되는 등 일제로부터 요주의 교단으로 지목, 감시되고 있었다. 이런 마당에 또다시 일본의 신사참배를 거부하였으니 교단의 앞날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었다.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조선 총독부가 국채명징을 내세워 신사규칙을 전면 제정하여 다시 참배를 강요하자 동아기독대는 감목 명의로 달편지를 통해 전국교회의 신사참배와 황공요배에 불복할 것을 재차 통고하였다. 신사참배와 황공요배는 우상숭배이며 이것은 성경에 위배되고 믿는 사람이 취할 도리가 아님을 분명히 했다. 또한 일제가 이 일을 불경죄로 다스린다면 교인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조용히 순교의 길을 택할 것을 당부하였다. 얼마 후 함경북도 웅기교회에서 이 탈편지가 일제 관원에 입수되어 교단의 핵심 인물인 김영관 감목, 백남조 총회본부 서기, 이종덕 안사, 전치규 안사, 노재천 목사 등 다섯 명이 원산경찰서에 구금되었다. 일본 경찰의 악랄한 취조와 말할 수 없는 고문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신앙의 답변이 나오자 갇힌 지 삼 개월 만에 다섯 명의 교단 지도자들은 입건 서류와 함께 송치되어 오 개월 동안 원산교도소에 갇혀 지냈다. 이후 김영관 감목과 백남주 총회본부 서기는 삼 년 집행유예로, 다른 세 명은 기소유예로 석방되었다. 펜윅의 죽음. 천구백이십팔 년 제이십삼 차 대화회가 원산에서 개최되었는데 이때 펜윅의 건강이 좋지 못해 거동이 불편했다. 그래서 펜윅을 위해 앞으로는 될 수 있는 대로 원산에서 대화회를 개최하자는 여론이 형성되었다. 이후 그의 건강은 계속 악화되고 일제의 박해로 교단의 어려움이 더해가고 있을 때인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육일 금요일 저녁, 펜윅은 원산동산 자택에서 별세함으로 파란만장했던 그의 생애를 마쳤다. 향년 칠십이 세였다. 천팔백팔십구 년 이십육 세의 피 끓는 청년으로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주님 한 분만을 붙잡고 내한한 이래 사십육 년간 불굴의 의지로 복음 전파를 향해 달려온 기관차와 같던 그의 인생이 비로소 마감되는 순간이었다. 펜윅은 두 마디의 유언과 한 통의 유서를 남겼는데 먼저 그의 유언을 살펴보자. 먼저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우리 교회는 세상에 있는 교회들과 갈라놓으라. 그들에게 물들지 말라. 그리고 내 무덤은 봉분하지 말고 평장으로 하라. 펜윅은 당시 한국교회가 일제의 관계 때문에 신사참배에 굴복하고 세속화되는 것을 안타깝게 바라보았다. 따라서 이런 교회와 구별될 것을 당부했다. 또한 무덤의 봉분이 크거나 높으면 교만해 보이고 죽은 후 자신의 백골이 우상화될 것 싶어 자신의 무덤을 봉분 없이 평장을 하도록 당부하였다.
펜윅의 유서는 그가 별세한 직후 영국 대사와 조선 판사와 공증인들의 입회하에 개봉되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유서. 상관 있는 사람에게 누구든지 이는 내 마지막 약조이다. 나는 정신 있고 넉넉 약조할 사람인데 조선에 있는 내 땅, 내 가진 물건으로 약조하여 네게 줄 마음 있는지 증거인 앞으로 이 약조 서명 기록하고 자기 도장 치나이다. 원산이나 공주나 강경이나 온통 다 칠상 갈밭은 벌써 동아기독대 전도를 위하여 주었다. 동아기독대 값없이 사랑하옴으로 거저주고 저희 주 예수 기독의 복음을 멀리 사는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오랴 맡겨주옵니다. 팔든지 두어두든지 땅을 그대로 쓰올 일이요. 가령 바로 전도들의 노비와 먹을 것, 입을 것으로 쓰고 하나님의 말씀과 묘화 없이 구주 예수 기독께서 찬송하올 복음 찬미 판각하올 것으로 쓰올 것이로소이다. 임원 노자와 소용 있는 것은 대는 연보로 넉넉 담당하오고 또한 이후에서 복음 전파하야 또한 유대인으로 연보 모이지 아니라면 주님께 부끄러운 일이요. 이 담당한 삼인께서 간목 누구든지 이대로 주님 앞으로 조심하여 주시오. 부인께서나 내가 살 동안 쓸 것이요. 그 후에 동아기독대는 쓸 것이올시다. 자기 건 물을 특별히 논아줄 것은 첫째, 마트올 딸 안덕가를 위하여 음악기와 그 음악 곡조판을 맡겨주나이다. 또한 아무 때이나 이 뒤에 기록한 땅을 잘 팔 수 있을 때 그 값으로서 천 원을 논사로 줄 것이요. 또한 내원하고 작성한 것은 지금 사는 집터와 동산을 찬미 공부하는 남녀 학생 먹을 것과 입을 것으로 덕가에게 담당하여 쓰기로 원하나이다. 또한 내 피아노를 동아기독대 안에 주님께서 갈리 놓으시고 찬미하올 아이들 곡조 공부하도록 안방장 덕가에게 맡겨주나이다. 둘째, 마트올 딸 이양이에게 주님께서 골라놓으시며 갈라놓으실 찬미하올 아이도 아무데나 이후에 기록한 땅을 갈팔 수 있을 때 그 값으로서 천 원을 논사서 먹고 인로 쓸 것이다. 안덕가에게 요하나 살 때 구하던 돈 사백 원, 또 무삼셋돈 및 갚을 것과 우리 제일 큰 시계를 또 맡겨주고 또 이우에게 기록한 땅을 잘 팔 수 있을 때 이백 원씩 줄 것이고 또한 오래 함께 거저 일하오며 부지런히 일하던 제 아들 전치규에게 적은 금시계와 자기의 옷계를 주고 이후에 기록한 땅을 잘 팔 수 있을 때 천 원을 논사도록 주나이다.
김재영 씨에게 찬미 공부하는 남자들 농사일 시키기는 숨님께서 명하시는 바이니 그 일로 받을 것이요. 또 이후에 기록한 땅을 잘 팔 수 있을 때 천 원을 논사도록 주나이다. 할아버지 아이 광택이 위에 기록한 땅을 잘 팔 수 있을 때 그 값으로서 논사도록 오백 원을 주나이다. 이 모든 권한을 안대벽, 김재영, 전치규 세 분께 담당케 하나이다. 부인께서 계실 동안 입을 것, 잡수실 것 쓰시되 권세는 이 세 분에게 있나이다. 천구백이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편위. 차의 증거인은 김종호, 최성권, 백남조. 펜윅은 그가 별세하기 육 년 전에 이미 유서를 작성하여 보관 중이었다. 그는 캐나다인이었으나 캐나다가 영연방 국가였으므로 영국 대사 입회 아래 유서가 공개되었다. 이후 유서의 내용대로 대부분 실행되었으나 강경의 봉화제 토지와 공주의 하봉천 토지는 처분하지 못했다. 유서에서 펜윅은 그의 모든 재산 가운데 부동산은 시세가 적절할 때 처분하여 그가 사십육 년간 이룬 교단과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 측근들에게 공평하게 분배하여 주도록 하고 가재도구는 그것을 유용하게 사용하거나 간직할 수 있는 이들에게 각각 합당하게 물려주도록 명시하여 재물에 대한 펜윅의 사업적이며 철저한 청지기적 신앙의 일면을 보여주었다. 펜윅의 별세를 알리는 부고장은 다음과 같이 전국의 교인들에게 보내졌다. 부고. 동아기독교대 공부 편위익 씨께서 숙환으로 본월 오후 아홉 시에 별세하셨사옵기에 자의 부고를 함. 장식 본월 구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주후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칠일. 시봉인 안대벽, 이순도, 안덕가, 이량희, 전순필, 김광택. 우인대표 영재향. 의사 서병수. 임원급 교회 대표 이종덕, 전치규, 김영관. 호상 백남조, 노재천, 박기양. 세밑 한파와 함께 알려진 펜윅 별세에 대한 비보는 전국의 동아기독대에 신속히 알려졌고 교회마다 교인마다 마치 부모를 잃은 듯 큰 비통함에 젖어 울부짖었다. 펜윅이 있었기에 일제의 모진박해를 견딜 수 있었으나 이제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바라보며 엄동설한과 같은 이 시대를 살아갈 것인가 하는 생각에 모든 동아기독대 교인들은 깊은 슬픔에 잠겼다.
이런 마음들이 담긴 펜윅의 운구 행렬은 대단했다고 한다. 지금 헤어지는 고통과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으나 미래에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소망이 있기에 동아기독대 교인들은 현재의 슬픔을 승화시켜 한국적인 예와 정성을 다해 그를 보내주었다. 삼 일장 후 펜윅은 그의 아내가 누워있는 동산묘소 옆에 평장되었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다. 한편 당시 한 언론에서도 펜윅의 별세에 관해 관심을 두고 다음과 같이 보도하였다. 펜윅 목사 영면. 선교사업 사십여 년, 반생을 조선에 바쳤다. 조선에 와서 사십여 년간 선교사업에 하야 기독교인 측에서 조선 기독교의 아버지처럼 여기오던 예수교 침례의 선교사 편위익 목사는 지난 육 일 오후 아홉 시경에 원산부 명석동 백사십사 번지 자택에서 뇌명혈로 마침내 별세하였는데 향년 칠십오 세다. 펜윅과 많은 교제를 나누었던 캐나다 장로회 선교사 영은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코리안 미션필드에 펜윅의 서거를 애통해하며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다. 십이월 육일 금요일 밤 원산에 계시던 펜윅 목사님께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셨다. 그때 그분은 칠십이 세이셨고 만약 이틀만 더 사셨다면 그분의 선교활동 사십오 년을 꽉 채우셨을 터이다. 그분은 자택 근처 언덕, 원산의 아름다운 항구와 멋진 경치가 잘 내려다 보이는 곳에 묻히셨다. 그분께서 떠나심에 따라 우리는 한 위대한 인물을 잃었다. 그분은 주님께 대한 헌신과 한국인에 대한 헌신 모두에서 진정으로 놀라우신 분이었다. 나는 그 언덕에 있는 그분의 시골 초가집에서 그분과 많은 시간을 보냈기에 그분을 잘 안다. 내게 그분은 내가 만나는 특권을 누릴 수 있었던 가장 훌륭한 그리스도인 중에 한 분으로 언제까지나 남을 것이다. 그분은 독학하신 분이었지만 그럼에도 그의 지식은 많은 분야에 깊고 정확했다. 특별히 하나님 말씀에서 아주 훌륭한 학생이셨다. 내가 그분을 처음 만나던 때부터 그분은 나 자신의 기독교적 체험과 삶에서 엉터리 같은 부분을 드러내 보이는데 아주 정확하셨다. 그래서 나는 그분께 관심이 갔다. 하나님 말씀을 직접적으로 적용하시던 그분은 때때로 곤란을 겪으시기도 했다. 그러나 내 경우에 그런 것은 나의 치유를 위해 필수적이었다.
영적인 방향으로 대화를 이끄는 그분의 능력은 놀라웠다. 세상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거의 만나자마자 바로 주님에 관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시곤 했다. 그 어떤 암호 같은 말은 조금도 내비치지 않은 채 사람들이 우리의 강력한 구세주를 바라보도록 이끄시곤 하였다. 펜윅 목사님은 경건한 채 하는 것으로 보여짐 없이 경건함을 행하는 아주 적절하고도 상당히 드문 기술을 지닌 분이셨다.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그 건장한 거인 같은 남자를 보면서 그가 경건한 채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있을 수 없었다. 차라리 사람들은 그를 엘리야나 세례 요한 같은 사람으로 간주할 것이다. 그는 단호하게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실을 있는 그대로 제시했다. 매번 그를 방문한 뒤에 언제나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고 싶은 갈급함을 가지게 되었고 구세주와의 유대감에서 더욱 친밀하게 나아가고자 하는 새로워진 갈망으로 차올랐다. 내가 생각할 때 동료의 마음에 그와 같은 갈망을 불러일으키고 키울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지닐 수 있는 성령으로 인도되는 삶에 대한 최상의 시금석이다. 그는 자신의 주변에서 그가 모여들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운이 좋았다. 그분 자신과 같이 그들은 군중을 따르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들 대다수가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한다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었다. 그들 가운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시베리아와 만주에서 충실하게 사역하다가 순교자의 면류관을 얻었다. 그분의 장례식을 준비할 때 그들이 보인 정성과 그분의 마지막 쉼의 장소에 그분을 안장시키던 그들의 애정어린 태도는 그들 마음에 그분이 차지하던 커다란 자리를 증명하기에 충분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이 그분보다 더 잘 적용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하겠다. 한국에서 그분은 정말로 많은 영적 형제들과 자매들, 아들, 딸들을 얻으신 것이다. 그분은 사십오 년 동안 최선의 삶을 그들에게 주었고 돌아가시면서는 그가 가진 재산 모두를 그들에게 남겼다. 그분은 이제 그들 안에서 존경받고 사랑받으면서 부활의 아침을 기다리며 누워 계신다. 펜윅은 한국을 사랑했다. 그는 종종 나는 한국의 양자로 왔다라고까지 말했다고 한다. 그런 그가 반평생을 한국에서 한국인과 함께 생활하며 일생을 보냈고 그의 백골마저도 한국에 묻혔으니 그는 오직 한국을 위해 태어난 사람인 것이 분명하다.
펜윅, 그는 과연 제이의 한국인이요 한국인보다 더 한국을 사랑한 사람이다. 펜윅과 하인즈 사이에는 자녀가 없었다. 그래서 안대벽과 안덕가를 각각 양자와 양녀로 삼았는데 이들은 펜윅 사후 그의 신앙을 이어받아 한국 침례교회의 초석을 놓는데 크게 기여하였다. 평소 사도 바울을 좋아했던 펜윅이 오늘 우리에게 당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다음과 같은 말을 하지 않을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